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확실히 이게 게임이 이제 서버를 한데 모으고 또 이벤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또 많이 플레이를 한다는 느낌이 조금 드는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일단 제일 먼저 거래소가 좀 많이 활성화돼 있고요. 또 채팅이 또 보시면 알겠지만 채팅이 물론 12시에 파던 때문에 많이들 손 들긴 하지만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손 들고 하는 거 봐서는 이전에 비해서 조금 더 활성화됐다라고 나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래소도 뭐 팔렸네? 물건이 자주 팔리네요. 네. 지금 현재 정상 내역을 보면은 제가 11일 날, 어제죠? 10일, 11일 날 뭐 판 거 보면은 좀 많이 팔렸습니다. 뭐 18다이아짜리도 있고, 91다이아도 있고요. 11다이아, 91, 96, 13, 용 9다이아, 91, 115다이아, 9다이아, 뭐 139, 105다이아 뭐 이런 식으로 팔렸는데, 사실 이제 한번 저 아이템을 조금 다르게 좀 판매해보자 싶어가지고 제가 아이템을 좀 강화를 해가지고 한번 판매를 해봤는데요. 내가 결국 제 스스로 판단은 그래요. 많이를 하진 않았지만 스스로 판단에는 내가 주문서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은 강화를 해도 돼요. 근데 거래소를 통해 가지고 주문서를 제가 사봤거든요. 지금 2700, 3000 다이아였는데 2700 다이아가 됐습니다. 기타에서 무기 주문서 여기 최고 강화 주문서가 지금 3.7 다이아까지 올랐는데 어제 3다이아까지 떨어졌을 때 제가 요걸 300 다이아치 사가지고 저 무기를 강화해가지고 좀 판매를 해봤는데 안 좋더라고요. <laughs> 아, 이건 아니다 이 생각은 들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게 있다 보니까 주문서를 제가 이제 좀 많이 보유하고 있긴 했습니다. 그거를 안 쓰고 이제 제가 구매를 해버렸거든요. 무기 주문서 어디 갔지? 무기 강화 주문서가 지금 아이고 177개밖에 안 남았네. 어제 400개 있었는데. <laughs> 네, 요거 있잖아요. 이걸로 이제 강화 상위 단계로 강화했는데, 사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강화해서 하는 것보다 구매하는 게 싸다라고 늘 말씀드리는 게, 이 강화해가지고 이걸 맞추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특히나 또 붉은색은 10이 아니면은 또 가치가 많이 없어요. 10이 아니면은. 그래서 가장 잘 팔린 게 무기, 그 다음 방어구, 그 다음 액세서리인데요. 액세서리들은 뭐 7짜리도 얼마 안 합니다. 이런 거 7짜리, 이 7짜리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제가 강화해가지고 다 날려먹고 만드는 이 7짜리인데요. 7짜리 만들면 어떻게 되냐면은 10다이아입니다. 신성한 팔찌가 도감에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7짜리 들어가죠. 8, 9, 9 들어가는데요.
7짜리도 10, 8짜리도 10입니다. 이거 와, 이게 말이 됩니까? 8짜리도 10인데 7에서 8 만들려고 생각해보세요. 주문서 때리 박으면은 이거 안 뜹니다. 안 떠. 예, 그렇게 강화해봤자 10다이아밖에 안 되니까요. 9다이아, 9짜리 만들어야지 되는데 8짜리가 아마 이 강화 확률이 굉장히 낮을 겁니다. 7 강화 한번 해볼까요? 7 강화에 어디였어? 요거 축복을 뭐 15%입니다. 15%로 8짜리가 뜨고 또 거기서 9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손해예요. 지금 여기서 10다이아인데 이거 강화해도 10다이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강화할 때 되게 조심해야 돼요. 다중강화 쪽으로 가서 보면은 다중강화에서 제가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8을 만들 때까지 사실 돌려야 돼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8이 뜰 때까지 돌려야 되는 게, 주문서 먼저 일단 많이 보유들 하고 계시니까 5까지 연속 강화 돌리고, 그쵸? 그 다음에 축복 넣어가지고 8을 만들어야 돼요. 지금 저주 주문서가 제가 한 300, 400장 정도 있었는데 이제 지금 100장밖에 안 남았는데, 180장밖에 안 남았는데요. 이걸 돌리고 와서 이거 집어넣어놓고 1회 강화해가지고 8 만들어야 됩니다. 8. 6 뜨죠? 6 뜨면은 그때부터 또 골 아픕니다. 또 요거 놓고 장비 놓고 6짜리 이렇게 강화 5까지 또 강화시키고요. 그 다음에 또 다중 강화 놓고 이 짓을 반복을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놓고 또 축복 놓고 1회 강화 돌리고, 그래서 8 뜰 때까지. 6 뜨고 있어. 예, 그러니까요. 이게 제가 이제 말씀드리지만 정신건강에 해롭다. 강화는. 네. 늘 말씀드리죠. 강화는 정신건강에 해롭습니다. 정말 이걸로 내가 빡세게 해서 돈 벌겠다, 다이아몬드 모으겠다 하시는 분들만 가능하지, 이거 아유 날라가려면 날라가라 하고 돌려야지 이렇게 뜨는 겁니다. 이 7 떴잖아요. 7도 사실 주문서 너무 아까워요. 하지만은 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걸로 이제 돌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보자. 8도 안 뜨네. <laughs> 아유, 8 하나 떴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8까지도 가격이 얼마 안 됩니다. 이거 집어넣고 이렇게 강화 돌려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한 번 쓸 때마다 3, 5, 15, 15다이아씩 쓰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예, 15다이아씩 계속 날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15 날렸죠. 이렇게 하면 또 30다이아죠. 네. 이러면서 뭐 45다이아, 또 이렇게 하면은 60다이아죠. 예, 요거 10짜리 하나 떴네요. 예, 60다이아를 얘기를 들어서 상점에서 3다이아, 한 장에 3다이아로 쳤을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요걸 들어가서 내가 60다이아를 썼어. 요거를 아까 요거 만들었죠. 팔려면은 이제 100다이아인 거예요, 이게. 저렇게 투자를 하고, 물론 다른 게 다 뜰 수도 있고요. 10이 안 뜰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뭐 조금 벌 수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칫하면은 손해도 볼 수 있다는 거. 네. 강화는 자칫하면 손해도 볼 수 있다는 거 꼭 염려하시고 염두에 두시고, 네, 이런 식으로 강화해서 아이템을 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coughs> 그냥 일반적으로 해가지고는 쉽지가 않아요. 자, 요것도 마저 해볼게요. 강화, 다중 강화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또 돌려야 되겠죠. 요거 8짜리들, 9짜리들 뭐 팔리지도 않죠. 이런 애들은. 또 주문서 이거 넣어야 됩니다. 자, 이래 한 번에 3다이아로 쳤을 때 12다이아씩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12다이아씩 이렇게 계속 투자를 해서 최소한 10은 만들어야 돼요. 어쩔 땐 9도 팔리긴 하는데 최소한 이제 제 값을 받으려면 10 이상은 돼야 되는데, 요거 10 하나 떴네요. 또 진행. 운 좋으면 11도 뜨겠죠. 아우, 하나도 안 떴어. 예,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우, 저 하나도 변화 없죠. 네. 8짜리도 변화가 없습니다, 지금. 와, 안 떴어. 예, 지금 벌써 몇 번째예요. 이게 한 번씩 할 때마다 3다이아씩 나간다, 3, 3은, 3, 4, 12다이아씩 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이렇게 12개 또 쓰니까 11까지 또 노리셔도 되고요. 근데 이게 11다이아까지 노릴 만한 가치가 있는가? 10 지배자의 대검. 네. 10, 뭐야, 10 템페스트는 없네? 템페스트 한번 볼까요? 무기에서 클로, 건틀릿. 10 템페스트. 템페스트 10짜리가 없네? 이거는 원래 10짜리가 없나? 도감에 있는지 봐야 되겠네요. 10짜리 들어가네요. 제가 써도 되는 거네요. 네. 아, 지혜. 아, 이름 좀 별로긴 하다. 잘 팔리진 않겠다. 11 되면 250이네요. 예, 도전할 만 하죠. 이렇게 되면은. 네. 요게 거의 두 배로 뛰어, 두 배 이상 뛰어버리니까 도전할 만한데, 이거 실제로 여러분들 확률 보면은 아마 도전할 마음이 싹 사라지죠. 요 10짜리 이제 10짜리 주문서 딱 넣는 순간 확률이 10%입니다. 10번 돌려서 한 번 성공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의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렇게 해서 내가 저기서 내가 정말 운이 좋은 사람, 10번에서 한 번 성공하는 사람이야 라고 한다면은 도전할 만하고, 그렇지 않고서는 그냥 그대로 파는 게 더 이득일 수 있습니다. 자, 3다이아짜리 10번 하면은 30다이아죠. 그러니까 도박할 만하죠. 30다이아인데 성공하면은 120다이아 정도 더 벌 수 있으니까. 근데 항상 누구나 맞기 전에는 그럴듯한 계획이 있다라고 마이크 타이슨이 권투 복싱 선수, 헤비급 복싱 선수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맞아요. 직접 강화를 하기 전까지는 나름 계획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템들 딱 보고 요거 12 만들면은 돈이 꽤 될 텐데 하고 그럴듯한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실제 만약에 강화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절망입니다. 절망. 그래서 여러분들 거래소에서 아이템 판매하실 때 그런 부분들 좀 많이 생각하셔가지고 아이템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아무도 판 사람이 없으니까, 네, 이거 평균 거래가가 107다이아네요. 그럼 110으로 네, 올려서, 예, 올려가지고 네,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분들은 또 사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은 은근히 팔립니다. 정산 내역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팔리거든요. 또 새로 하시는 분들 이거 뭐 구불사주 깃털공 만들라고 생각해 보세요. 10다이아 주고 사는 게 낫지. 이걸 어떻게 합니까? 아니면은 물론 붉은색 상자에서 뽑기로 뽑으셔도 되지만은 그게 쉽진 않죠. 네, 오늘 여기 파멸의 여망룡 요거 잡을 수 있으려나? 지금 플레이가 지금 되시는 분들이 근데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렉이 너무 심하네요. 네. 지금 놀지는 전형님이 조금 강하신 분이네요. 여기서 보면은 이 리퍼네요. 리퍼. 예. 아마 리퍼니까 데미지도 좀 꽤 나오실 것 같은데요. 지금 세 명이서 지금 마지막 10웨이브에 이 드래곤 같이 생긴 여망룡, 아, 드래곤 같이 생긴, 아니라 드래곤이구나. <laughs> 여망룡 잡을 도전하고 있는데요. 2분 남았습니다. 아, 이거 잡을 수 있을라나? 근데 아니네. 노을지는 저녁님 저기서 놀고 있네. 아, 이런 안 돼요. 노을지는 저녁님 거기서 벽 쳐다보고 반성하고 계시면 어떡합니까? 여기 뭐 하시는 거예요? 구석에서. 못 잡겠다 이거. 같이 쳐야지 아마 잡을 건데. 아, 이거 제 능력으로도 안 될 것 같고요. 네, 그쵸. 택도 없죠. 이거 요거 써버리자. 네, 써가지고 부활, 부활, 공격. 아, 이거 그치. 놀지는 저녁님이 몸빵 해주면 돼요. 요런 건 좋네요. 공격은 안 하더라도, 예, 몸빵이라도 해주면 좋죠. 네, 요런 식으로 해서 1분 남았네. 아, 그리고 날짜가 바뀌었으니까 데일리 보상도 또 받아야죠. 혜택들이 많이 있으니까. 아, 킹덤에서 아이템들 진짜 너무 많이 줘가지고요. 요즘 그냥 상점이고 뭐고 아이템 열고 까고 하는 재미로 게임에 다시 재미가 좀 붙은 것 같아요. 형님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재미들이 있어갖고, 잠재 지원 전투상자, 작은 추위 이벤트, 아우, 이거는 왜 이거 작게 주는지 아시죠? 왜냐하면은 각 채널별로 돌아다니면서 선물 받아서 카드 모으게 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 보상이 되게 작습니다. 예, 이런 것들은 보상을 좀 크게 주죠. 명예의 증별, 길드코인이나 7장이나 주잖아요.
이게 그것 때문에 그래요. 예전에 다 채널별로 돌아다니면서 받다 보니까 이 일단 이벤트 아이템들을 전부 작은 걸로 다 만들어 버렸어요. 여기 보면은 10일에 뭐 이렇게 나오죠. 이런 것들 보면은 한 장씩 겨우 조금씩 줍니다. 7일 하면도 7일 해도 요거밖에 안 줘요. 근데 월드 이거는 많이 주죠. 월드는 보면은 이렇게 막 여러 장 주고, 이벤트 월드라든지 데일리 같은 경우는 한 개밖에 못 받지만 아니다. 데일리도 받을 수 있구나. 월드는 많이 줘도 되는데 이벤트 이거는 돌아다니면서, 아이고 실패했네. 돌아다니면서 이 카드 모으는 게 예전에 있었기 때문에 그거 막으려고 저렇게 조금씩 조금씩, 예, 주고 있고요. 이거 제가 아마 도전이 불가능할 텐데 한번, 파티 중이야? 노을진님이 지금 저거 하고 있지? 어떤 전에 무한의 탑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게 아마 구청 제 능력 바뀔 텐데, 네, 한번 사냥이 가능할까요? 이게, 이벤트 때, 이벤트로 인해 가지고 이게 조금 탑이 좀 약해졌나? 진짜 탑이 좀 약해진 느낌도 들고요. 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오, 좋습니다. 이거 충분히 잡을 수 있겠는데? 체력만 되면. 아, 참, 제 체력을 왜 풀로 안 채우냐고요? 아, 그냥 사냥터에서 그냥 사냥하면서 물약을 조금 미리 조금 낮춰놔가지고요. 이 설정에서 보시면은, 게임 쪽에 보면은, 게임 쪽인가? 어디지? 전투 쪽인가? 전투 아래쪽에 체력을, 예, 81로 맞춰놔가지고 좀 높여놔야겠습니다. 이게 늘 사람들이 보기에 좀 불안정하게 체력이 너무 많이 깎여 보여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하고, 요거 잡으면은 아이템이, 오늘 아이템 이거 많이, 많이 주죠, 이거. 무한의 탑 위에 보상이 뭐야? 이거 주네. 아, 근데 상급 달빛 멀린의 변신 카드 소환 11회. 이거 뭐 두 장 주면 뭐 별로 소용없고. 아, 이 룬 주네요. 룬이 좋습니다. 제가 현재 룬이 좀 많이 필요해요. 룬 보면은 지금 마지막 거 아이고, 완료했네. 마지막 거 도전하는데 요거, 룬 보상 받아가지고 조금 오늘 마지막으로 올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예, 룬, 예, 이런 거 다 열어야겠다. 4인 추가 보상으로 하고, 아이고, 아이고, 눌러버렸다. 예, 별거 없죠. 예, 예, 별거 없죠. 네, 별거 없습니다. 네, 여기 룬, 랜덤 상자고, 룬이 지금 많이 모였죠. 지금 파란색 룬이 제가 좀 부족해가지고요. 룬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연속 강화 진행 눌리면 알아서 되는데 40%예요, 확률이. 오, 성공! 오, 40%인데 성공했어. 아, 실패. 실패 한번 하고. 어우, 성공! 와, 웬일이래. 네. 오, 두 개나 통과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요거 넘어갔고, 지금 여기 치명타 확률, 절대 명중률, 스턴 적중 요거 남았네요. <gasps> 와, 이거 언제 가냐. 그래도 하다 보면은 언젠가 이제 끝까지 가더라고요. 지금 현재 전투력은 255만 4244인데요.
전투력이 260만에서 기다린 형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제가 빨리 열심히 해가지고 예, 저기 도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사냥 가야겠네요. 얼음축제 다 했고 다 했으니까 배신자의 무덤 가가지고 또 열심히 사냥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항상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